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 좋은 아침을 맞이할 것 같네요. 좋은 꿈을 꾸고 편안한 수면을 취했다면 오늘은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주변에서 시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당하게 대응하세요. 금전운은 수입과 지출이 둘 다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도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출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수입을 넘어서지 않도록 계획적인 지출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너무 고난이도의 인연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적인 상황에 집착하다가는 시간만 낭비될 뿐입니다. 이상형은 단지 이상형으로만 남을 수 있기도 하죠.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일이 빠르게 진행되는 날이에요. 성과를 얻으려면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해요. 하지만 너무 서둘러서 상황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안주하기보다는 발전적인 태도를 가지는 게 중요해요. 자신의 생각을 실현하기 위해 상황을 벗어나는 것도 필요할 수 있어요. 애정운은 주변에서 부러워하거나 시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당신과 파트너의 사랑이 이미 충분히 견고하다면 그런 외부의 시선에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평범하지만 특별한 기운이 느껴지는 날이에요. 초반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깔끔한 마무리를 했다면 칭찬을 받을 거예요. 결과가 좋아서 주변으로부터 격려와 칭찬을 받게 될 거예요. 금전운은 금전거래는 자제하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특히 가까운 이나 친지와의 거래는 피해야 합니다. 남의 부탁을 들어주는 것보다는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전달하고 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여러 일들이 당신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또한 애정운도 호조를 보이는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상대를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한 태도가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대하고 기울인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이 도래했습니다. 동료나 후배의 지원 덕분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것이며 함께한 경험을 공유하며 서로에게 조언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금전 상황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날이군요. 과도한 도박이나 투기는 피하시고 작은 수입이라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당신과 상대방의 소중한 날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기념일을 잊는 것은 너무 소홀한 태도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만약 이미 잊어버렸다면 사과와 소정의 선물로 그 마음을 전하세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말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간단한 오해나 착오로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말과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재물운이 매우 좋은 날이에요. 행운이 함께하며 운세가 상승세입니다. 생각하던 매매가 유리한 조건으로 성사될 가능성이 높으니 노력하시고 조언과 자신의 판단을 바탕으로 투자나 주식에 도전해보세요. 애정운은 당신의 사랑을 표현하는 작은 놀라움은 상대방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어요. 큰 이벤트를 기획할 필요 없이 솔직하고 따뜻한 마음을 담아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변의 도움으로 극복 가능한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에 마음이 무거워질 수 있지만 이는 목표를 향한 발전의 일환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변화는 좋지 않은 날입니다. 현재의 일정 범위 내에서 금전적인 문제를 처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매매나 계약은 다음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작은 오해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불필요한 다툼은 양측에게 좋지 않으니 관대한 마음으로 화해를 추구해보세요. 먼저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면 상대방도 자신의 잘못을 인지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큰 문제 없이 순조로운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는 데에도 어려움이 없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즐거울 거예요. 다만 나이 많은 분들과 대화할 때 조금은 예의를 차리는 게 좋겠어요. 금전운은 귀인을 만나 투자에 도움을 받게 되면 곧 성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는 초조할 수 있지만 자신감을 갖고 주변의 도움을 받아 좋은 정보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주변에서의 잔소리나 격려는 듣지 않았지만 내 사랑은 내 곁에서 힘이 되는 존재입니다. 어려울 때는 그냥 살짝 의지하세요. 마음을 감추고 담으면 상대방이 멀어질 수 있음을 알아두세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작은 일에도 크게 웃을 수 있는 좋은 날이에요. 사소한 것에서 재미와 행복을 찾는 것이 진정한 즐거움일 수 있어요. 자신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예기치 않은 운이 기대되는 날입니다. 작은 행운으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방해 없이 이익을 얻을 수 있으니 계약이나 매매와 같은 중요한 결정을 지금 실행에 옮기는 것도 좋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의 행동이 얄밉고 싫어지는 날이에요. 이럴 때는 최대한 피하는 게 좋아요. 강제로 만나면 서로 감정을 상하게 할 수 있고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잠시 마음을 비우고 휴식을 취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며 조금씩 문제들이 해결되어 가는 날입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면 자신에게 좋은 발전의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큰 어려움 없이 안정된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날이에요. 재정적으로 안정되어 있어 경제적으로 충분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부수적인 수입도 가능한 때니 다른 투자처나 매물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거예요. 애정운은 평소에 자신이 자주 가던 모임이나 새로운 곳에 찾아가는 것도 좋은 하루입니다. 평소보다 더 좋은 옷과 향수를 뿌리며 인연을 맞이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약간 피곤하고 허무한 날이네요. 머릿속이 복잡하고 집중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날도 있지만 곧 풀릴 거예요. 너무 강요하지 말고 오늘은 편안하게 보내보세요. 내일이면 다시 기운을 찾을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당신의 투자 방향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당신이 지금까지의 판단이 올바른지 혹은 다른 관점이 필요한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전반적으로 기분이 좋고 상쾌한 날입니다. 연애운도 높을 것으로 예상되어 기대할 만한 하루입니다. 오늘은 사랑으로 가득한 하루가 될 것 같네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에게 약간의 시샘을 느끼던 무리가 인정해주게 됩니다. 당신의 중요성을 알게 된 것이죠. 태연하게 대처하고 초조한 모습을 보이지 않게 하세요. 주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성과를 높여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작은 손해나 실패도 투자의 일환으로 받아들이며 긍정적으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을 열고 장애물을 극복하는 경험은 자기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은 상대방과 마주보며 그 사람이 내게 꼭 맞는 사람이라는 생각만으로도 행복한 날이에요. 상대방이 항상 내 곁에서 내 모든 것을 지켜주는 모습 때문에 하루하루가 달콤하고 행복할 거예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욕심을 이룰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을 받을 것입니다. 자신의 노력과 의지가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뜻밖의 좋은 소식은 자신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금전운은 투자나 사업에서의 위기는 종종 새로운 기회를 의미하기도 해요. 이를 기회로 삼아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준비하면 그 힘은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지나친 요구나 화를 표현할 때 예의를 잃지 않았는지 돌아보세요. 사랑은 노력의 결과입니다. 의사소통의 부재는 만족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기대와 노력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